십계명 출애굽기 19장에서 20장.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산으로 이끌어 주셨지요. 천둥이 우르르 쾅쾅, 번개가 번쩍거렸어요. 백성들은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을 들었어요. 하나님이 모세를 산 꼭대기로 불러서 말씀하셨답니다.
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데리고 나온 하나님이다.
하나님은 돌판 두 개에다 십계명을 새기셨어요. 백성들이 모두 그것을 지키도록 하시려고요. 1계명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. 2계명 너를 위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라. 3계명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. 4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. 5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. 6계명 살인하지 말라. 7계명 간음하지 말라. 8계명 도적질하지 말라. 9계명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. 10계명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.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배 드릴 장소가 필요했어요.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아주 특별한 천막을 만드는 법을 자세히 알려주셨어요. 그 천막은 성막이라고 해요. 하나님은 천막 위에다 구름을 펴주셨어요. 구름이 움직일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짐을 꾸려서 따라갔지요. 복습 문제. 첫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.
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10가지의 말씀을 무엇이라 하나요? 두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. 십계명 중 제5계명은 무엇일까요? 끝!